1번에 3번, 2번에 4번, 3번에 4번, 4번에 3번, 5번에 4번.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입니다. 자, 17회 오늘도 한번 열심히 달려볼게요. 월요병 끝났죠? 화요일입니다. 자, 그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들어갈 빈칸 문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라는 얘기인데 해석을 해봐야겠죠. 일단 conversation이 뭐죠? 대화는 보통 blank합니다. 그러므로 스피커들은 have to think standing up. 생각해야만 합니다. standing up. 일어서서 혹은 뭐 조금 깨어있는 상태로 생각해야만 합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들은 그러므로 do not have, 가지지 않습니다. The time, 시간을 가지지 않습니다. To plan out, 계획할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What they want to say, 그들이 무엇을 말할지 계획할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문법은 inevitable, 필수 불가결하게 조금 느슨한 그런 구조를 가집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 종종 containing, 포함하면서 rephrasing and repetition, 뭔가 재구성하는 것하고 다시 반복하는 것을 포함하면서 필수 불가결하게 조금 느슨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문법은. 됐죠? 자, 그러면 대화가 어떻기 때문에 이런 조금 부작용 같은 게 나오냐를 물어봐야 되는데, 자, conversation, 그 대화는 보통 1번 문법적입니다. 완전히 아니겠죠. 그리고 2번 대화는 보통 organized, 뭐요? 뭐 조직화되어져 있습니다. 조직화되어 있으면 이런 게 왜 다시 rephrasing하고 repetition을 하는 걸 왜 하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대화는 뭐예요? 보통 spontaneous, spontaneous 뭐죠? 동시에 일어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대화는 4번 manipulative 뭐예요? 조작되어진다. 조작되어진다는 건 아니죠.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어떠한, 그죠? 무엇을 말할지 계획을 안 하고, 그리고 문법도 좀 느슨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시 재구성하고 반복하는 걸 계속하는 거죠. 왜냐하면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대화는 너, 나 동시에 말하기 때문에 이런 게 일어나기 때문에 답은 3번 밖에 될 수 없습니다. 쉬웠죠? 자, 여러분 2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어법상 틀린 걸 고르는 건데 국회직 문제였어요. 문제 되게 좋았어요. 문제 되게 좋아서 해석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1번은 were sealed. seal이라는 건 뭐죠? 동봉하다. 뭐뭐를 동봉하다기 때문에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많은 파라오의 무덤들은 동봉되어져 있습니다. 동봉되어져 있기 때문에 맞는 거죠. 그죠? 수동태 쓴 거 맞고, 너무 tightly하게 너무 꽉 막혀져 있어서 그 결과 so that이죠. 너무 꽉 막혀져 있어서 그 결과 그 바깥의 공기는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왜냐, 언제 이것이 발생했을 때 특정한 박테리아는, 그죠?
자랍니다. 어디에서? Oxygen free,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자랍니다. 자, 이것이 발생했을 때가 뭐예요? 너무 꽉 타이트하게 막아져서 바깥의 공기가 안으로 못 들어올 때를 this로 받은 거예요. 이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특정한 박테리아들은 자랍니다. 산소가 없는 상황에서. 자, 중요한 건 박테리아라는 건요. 뭐요? 복수 취급하는 명사예요. 박테리아는 무조건 복수 취급을 하는 명사입니다. 복수 취급. 따라서 여기서는 grow가 맞는 거예요. grows 하면 틀려요. 꼭 알아주셔야 되는 게 박테리아는 셀 수 없는 명사로 취급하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아니죠. 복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grow가 나와야 된다는 거, grows가 나오면 틀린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2번도 맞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딱 막혀가지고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는 사건이 발생했을 때 특정한 박테리아들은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자라고 그들은 뭐 할 수 있어요? 매우 harmful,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inhaled 되어진다면. 자, 3번은 뭘 물어보는 걸까요? 3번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부사절이 있어요. 부사절. 부사절이 있는 다음에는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하다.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다시 부사절일 때 부사절 접속사가 나오잖아요. 이거 다음에 뭐가 생략 가능하다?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하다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위에 앞에 보이게 다시 보게 되면 if라는 게 여기서 뭐예요? 부사절이죠, 부사절. 부사절이면은 여기 주어가 없네? 틀린 거 아니야? 3번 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사절 때는 뭐가 생략이 가능하다? 주어랑 동사, 동사 중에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어가 뭐가 생략된 거예요? They가 생략된 거예요, they. They가 뭐죠? 박테리아. 뭐 비동사는 are가 나오겠네, are가. 그죠? 그러면 이 they are가 생략이 된 거예요. Inhale은 들여 마시다거든요. 자, 그러면은 해석을 해보면은 그리고 그들은 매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들여 마셔진다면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누구예요? 박테리아들이 들여 마셔진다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도 맞는 거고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이 됐다는 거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됩니다. 됐죠? 그다음에 other types of organism, 다른 기관에 의한 다른 유형은 like mold, mold가 뭐죠? 곰팡이, 그리고 fungi, fungi도 뭔가 곰팡이 같은 거거든요. 그러한 것들은 또한 could present. 자, present라는 게 뭔 뜻이에요? 자, present라는 것은 우리가 중학교 때 선물 이렇게 말하죠. 선물. 형용사라는 뜻 가지고 있죠. 형용사 뭐죠?
존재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present라는 것은 동사의 뜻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다른 그 유기물의 다른 유형, 뭐뭐 같은 곰팡이와 그런 뭐 쓰레기 같은, fungi, 곰팡이 같은 그러한 organism, 그런 유기물들은 또한 존재합니다 하기 때문에 여기 동사가 없어요. 형용사기 때문에 뭐가 나와야 돼요? 존재하다라는 하다라는 의미를 넣어주기 위해서 뭐가 나와야 된다? be동사가 나와야 된다. Could also be present가 돼야겠죠. present는 원래 형용사기 때문에 동사를 못 쓰이니까. 따라서 답은 4번밖에 될 수 없겠죠. 틀렸죠. be동사가 빠졌어. be가 빠졌어요. 됐죠? 근데 몇몇 그것들 중 몇몇은 can cause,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심각한 건강 문제들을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콤마는 뭐예요? 뭔가 앞에 나오는 mold and fungi 혹은 앞에 문장 전체죠. 앞문장 전체를 부연 설명해 주는 거. 다시 처음부터 다른 유형의 유기물들의 뭐 같은 곰팡이와 fungi와 같은 유기물들은 또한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것들 중 몇몇은 뭐 할 수 있어요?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심각한 건강 문제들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고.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modern archaeologists, 그죠? 어떤 고고학자들, unlike 뭐뭐 같지 않은 1920년대 그들과 같지 않는 고고학자들은, 현대 고고학자들은 입습니다. 그래서 wear는 뭐예요? 아, 주어가 archaeologist, s 붙었기 때문에 복수이기 때문에 wear 쓰는 거 맞죠? 입습니다. 그 보호적인 필터를 입습니다. 필터 마스크를 입습니다. 그리고 글러브를 낍니다. 언제면 그때 들어갈 때, tomb, 그 어떤 동굴로, 아, 동굴이 아니고 뭐죠? Tomb, 무덤, 무덤으로 들어갈 때, for the first time, 처음에 무덤으로 들어갈 때 이런 걸 다 씁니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5번이 왜 답이야? <laughs> 그렇죠? 답은 be동사가 빠진 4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제목인데요. 17년도 기상직 문제였습니다. 이것도 조금 재밌었던 지문이에요. Many scholar, 많은 학자들은 뭐 했어요? Surmise, surmise가 뭐죠? 추측하다, 추정하다 라는 뜻이죠. 추정합니다. The Hindu caste system이, 힌두의 카스트 제도가 took shape, 뭐 했다고? 어떤 모양을 갖췄다는 것을 surmise, 뭔가 추측합니다. 언제 하면 그때 인도 아리안 사람들이 invaded, 뭐죠? 침략했을 때 그 Indian subcontinent가 뭐죠? 아대륙이라 아대륙. 아대륙이라는 건 뭐냐면은 조금 그 대륙 중에서도 조금 조그만 대륙. 그 아대륙을 차지했을 때 그 어떤 모양을 갖췄다고 어떤 추정합니다. 거의 3년, 3000년 전에. 그죠? Subjugate, 뭐죠? 예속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예속시키다. 예속시키면서 뭘 예속시키죠? 지역의 어떤 인구를 예속시키면서 3000년 전에 아대륙을 침략했을 때 카스트 제도가 뭐 약간 모양을 갖췄다고 추정합니다라는 얘기죠. 됐죠? 그럼 우리 그 탑뷰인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가 우리가 인트로로 본다면은 뭐예요? intro에서 thesis가 뭐예요? 아, 카스트 제도가 언제 만들어졌는지, 그죠? 언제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원인 뭐 이런 게 이제 우리의 thesis로 요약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예 1 봅시다. 얘가 나오는지 아니면 뭐가 나오는지. The invaders, 그 침략자들은 establish, 세웠습니다. Stratify, stratified는 뭐죠? 층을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층을 만들다. Stratified니까 층이 만들어진 사회를 설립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in which니까 뭐 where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런데 거기에서 그들은 물론 occupied, 차지했습니다. The leading position, 이끄는 포지션을 차지했습니다. Priest 제사장 혹은 뭐 warrior, 기사 같은 이끄는 포지션을 차지했습니다. 그 Indo Aryan people이 이렇게 차지를 했는데 뭐 이끄는 그런 위치를 차지했다는 거죠. 컴마 찍고 ing는 뭐뭐 하면서 남기면서 뭘 남기죠? The native, 그 원주민들을 살도록 남기면서 뭐로써 servant, 뭐 servant가 뭐죠? 노예, slave 노예. 근데 여러분 servant와 slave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slave는 어떤 노예냐면요. 한 번 노예는 영원한 노예가 slave고요. servant는 어떠한 기간 동안에만 일하는 사람을 servant라 그런대요. 그래서 slave랑 servant로 살도록 남기면서 이끄는 역할을 다 차지했대요. 그 Indo Aryan 사람들이. 됐죠? The invaders, 그 사람들, 그 침략자들. 그런데 그들은 were few number, 굉장히 적은 숫자였는데 그러한 침략자들은 feared, 무서웠습니다. Losing their privileged status, 그죠? 그들의 특권 어떤 상태를 잃는 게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unique identity, 그의 아주 독특한 정체성을 잃는 것이 좀 두려웠습니다. To forestall, forestall은 뭐죠? 미연에 방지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좀 중요한 단어예요. 미연에 방지하다. 미연에 방지하다 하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위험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나눴습니다. 그 인구를 뭘로 나눴죠? 카스트로 나눴습니다. 근데 각각의 그것들은 was required, 뭐 했어요? 요구되어졌습니다. 뭘 요구되었죠? pursue, 추구하는 것, 특정한 occupation, 직업을 추구하는 걸 요구되어졌습니다. 혹은 수행하도록 특정한 역할, 사회에서 특정한 역할을 수행하도록 요구되어졌습니다.
각각은 다른 법적인 위치를, 지위를 가집니다. 지위와 특권과 의무를 가집니다. Mixing of caste, 그죠? 카스트를 섞는 것, 카스트 사회적인 interaction, 서로 소통을 섞는 것, 혹은 marriage, 결혼하는 것, 그리고 심지어 밥을 공유하는 것은 was prohibited, 금지되어졌습니다. 끔찍하네, 그죠? 그리고 distinction, 이러한 구분은 was not just legal, 법적이지 않았습니다. 됐죠? 법적으로도 금지됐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는 행동이. 즉, 그들은 되어졌습니다. inherent, 어떠한 내재적인, 어떤 예속됐다는 얘기죠. 그 부분에. 종교적인 그 mythology, 어떤 그것과 그리고 practice. mythology가 뭐죠? 어떠한 종교적인 신화, 그리고 practice, 어떤 그 관습에 그들은 딱 내재되게 되어졌습니다. 라고 해서 이 글에 하는 말은 뭐예요? 제목은? 1번 The importance of keeping job ethic. ethic의 윤리죠. 직업 윤리를 가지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글을 주고 다니겠죠. 여기선 뭘 말하고자 싶은 거예요? 카스트 제도가 만들어졌는데 그것 때문에 끔찍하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죠. 2번 The origin of Indian's economic system. 그 인도의 경제 시스템에 대한 기원. 완전 멍멍이 짖는 소리가 들리죠. 3번 The achievement. Achievement가 뭐죠? 달성. 뭐의? Religious leaders in India. 그 인도에서의 종교적인 지도자들의 성취, 뭐 업적 이런 거 절대 아니죠. 4번 The advent of social hierarchy in India. 인도에서의 사회적인 계층에 대한 advent, 어떠한 뭐 그런 출현 뭐 이런 뜻이 되겠죠. Hierarchy가 어떤 계층이라는 명사죠. 따라서 답은 우리가 왜 이렇게 계층이 나눠졌는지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니까 답은 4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4번 너무 쉽죠? 4번 한번 해석해 볼게요. 우리가 우리의 그 단어를 말하는 그런 방법은 엄청나게 심리적으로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의 뭐 reasoning, 뭐 이유에 대해서 혹은 우리의 합리성에 엄청난 영향을 끼칩니다. 가장 유명한 idiom, 관용구는 is to illustrate this point. 이러한 포인트를 예를 들어 설명하는 가장 유명한 idiom, 어떤 관용구는 말하는 것입니다. that절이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뭐죠? A glass, 그 유리잔이 half full, 반이나 찼네. 뭐 대신에 반밖에 없네 라는 것 대신에 반이나 찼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긍정적인 함축, 뭐에 대한 반이나 있네라는 긍정적인 함축은 allow 뭐예요? 허용합니다. 더 많은 내용과 그리고 susceptible 뭐죠? 어떤 민감한 우리 마음의 어떤 틀에 대해서, 그죠? 틀을 허락합니다라는 얘기죠. As opposed to 뭐뭐에 반대해서 그 부정적인 distancing, 어떤 거리죠. Effect of considering of glass of half empty. 그 반밖에 없네라고 고려하는 어떤 거리가 먼 부정적인 영향에 반대하면서 어떤 뭐죠? 민감한 그 마음의 상태와 더 많은 내용물을 허락하게 합니다라는 얘기죠. 아, 뭔가 반이나 있네라는 게 반밖에 없네보다 더 많이 우리가 느낄 수 있고 또 굉장히 또 민감한 그런 느낌을 가진다는 얘기죠. 됐죠?
예를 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은 뭐 하는, 뭐, be likely to는 뭐죠? 뭐 하고 싶다죠. 더 사고 싶습니다. A box of cookies. 한 박스의 쿠키를 사고 싶습니다. 어떤 쿠키냐면은 광고되어지는 쿠키를 사고 싶습니다. 뭐뭐로서 광고되어지는 거죠? 75% fat free, 그죠? Than a box that was simply 25% fat. 75% 무지방을 사고 싶대요. 뭐보다? 25%의 지방이란 것보다는 75%의 무지방을 사고 싶다는 얘기죠. 됐죠? 그 미묘한 효과는 완벽하게, 뭐에 대한 미묘한 효과죠? Carefully, 아주 조심스럽게 고르는, 우리의 단어를 조심스럽게 고르는 그러한 미묘한 효과는 1번 선택적으로 influential, 뭐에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limited, 뭐예요? 선택적으로 영향을 끼치거나 혹은 제한됩니다. 에 대한 글이 아니죠. 이런 게 굉장히 크게 역할을 한다라는 걸 여기 말하고 싶은 거죠. 2번 이런 단어들을 고르는 것은 입니다. 사적이고 그리고 개개인의 경험에 의한 것입니다. 완전히 아니죠. 3번 그렇게 고르는 것은 far reaching, 꽤 멀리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extraordinary common, 매우 비범하게 흔합니다. 그 아니죠. 4번 directly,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사이에서의 관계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습니다. 답 4번밖에 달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75%가 free가 된 거라고 적혀 있는 것이 사람들 간에 이거 사야지라는 사람들 간에 좀 더 관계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가 더 사고 싶다라는 의미를 또 내포하는 거죠. 따라서 이건 정말 쉬웠죠. 답은 4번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볼게요. 마지막 문제는 조금 어려웠던 문제죠. 해석이 좀 어려웠어요. 자, 일단 해석해 볼게요. 15세기 전까지 모든 4개의 캐릭터 특징들, 몸의 특징들이죠. 마녀, 밤에 날고 비밀스러운 미팅을 갖고 아주 위독한 그런 해가 끼치는 매직을 하고 그리고 어떤 영혼의 그 악마의 영혼을 가지고 있는 그런 witch, 그 마녀들의 4개의 특징들은 were ascribed. Ascribe라는 거 잠깐 볼게요. 이게 뭐냐면은 ascribe A to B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는 be ascribed가 나왔으니까 뭐예요? 수동태란 얘기죠. 그럼 수동태니까 이 A가 앞으로 빠진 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A가 앞으로 빠진 게 A가 뭐예요? 이 네 개의 특징들이죠. 네 개의 특징들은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그러니까 탓으로 돌려졌습니다. 근데 to를 찾으면 아, to가 이거죠.
이것에 적으로 치부되어졌습니다. 탓으로 돌려진 거니까 적으로 치부되어졌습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이렇게 네 개의 특징들은 개인이나 혹은 아주 제한되어진 교회의 combination, 연합들에 의해서 적으로 치부되었습니다라는 얘기죠. 아, 마녀들이 굉장히 적으로 치부되어졌네. 뭐 이런 뜻이겠죠? 콤마 찍고 ing니까 포함하면서 Templar가 뭐죠? 기사단원. Heretics 뭐요? 이단자 혹은 learned magician, 뭐 학습된 마술사, 그리고 다른 dissident는 뭐냐면은 반체제의 그룹을 포함하면서 적으로 여겨졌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Folk belief, folk는 뭐죠? 민속적인, 그죠? 어떤 민중적인 믿음은 about 뭐뭐에 대한 그 supernatural, 아주 초자연적인 것들에 대한 민중들의 믿음은 emerged, 나왔습니다. In a peasant, 어디서 나온 거죠? 그 peasant 뭐죠? 소작농의 confession, 고백에서 나왔습니다. 뭐 동안에? During witch trial, 그 마녀 재판 동안에 어떤 소작농들의 그런 confession, 그런 고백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그 민족의 믿음은. 됐죠? The most striking difference, 가장 striking 뭐죠? 가장 뛰어난, 가장 큰 차이점 뭐뭐 사이에서 popular, 아주 인기 있고 그리고 learned notion, 배운 개념들, 뭐에 대해서 witchcraft, witchcraft에서 배운 개념들과 아주 유명한 것들 사이에서 차이점은 lay, 놓여졌습니다. In the folk belief, 그 민중적인 믿음에 놓여졌습니다. 근데 민중적인 믿음이 뭐죠? 그러니까 좀 인기가 많았던 거 하고 또 뭐예요? 어떤 배웠던 개념이죠. witchcraft, 어떤 마술을 배웠던 개념과 아주 인기 있는 것들 사이에서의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In the folk, 민중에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민중의 믿음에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민중의 믿음이냐면요. 그죠? 그 witch가 had innate supernatural, 어떠한 초자연적인 것을 타고났다는 민중의 믿음이었습니다. Not derived from the devil, 그 devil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뭔가 타고난 힘이라고 믿는 것이었습니다. 믿는 민중에 놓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얘기죠. 이게 민중들이 믿는 거고. 그 다음에 for learned man, 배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럼 요거는 두 개의 글로 나눠지는 건데 처음에는 뭘로 나눠지는 거예요? 어떤 민중들의 생각, 민속적인 생각과 그 다음에는 learned man, 그 배운 사람들, 학식이 있는 사람들로 나눠진 건데 학식 있는 사람들에게서 이것은 bordered, 어떤 경계를 지었습니다. On heresy, heresy라고 경계를 지었습니다. 라는 얘기죠. 됐죠? 그 다음에 Heresy는 약간 뭐 사기적인 거죠. Supernatural power, 어떤 초자연적인 파워는 were never human in origin. 그 사람들의 원래 타고난 게 아니고 nor could witch derive their craft from the tradition or learned magic. 어떠한 또한 nor는 또한 아니다죠. 또한 witch들도. 근데 nor가 여기 앞에 나왔으니까 부정어구 때문에 주어 동사 도치된 거. 그럼 주어는 여기고 동사는 뭐예요? could derive. Witch, 그 마녀들 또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술을 뭐로부터, 그들의 기술을 뭐로부터, 전통적인 학습의 매직으로부터 또한 나온 것이 아니란 얘기죠. 그런데 그 magic은 required, 뭐예요? 요구한다. 뭘 요구하는 거죠? Scholarly training, 어떤 학습적인 그 훈련을 요구하는 거죠. At the university, 그 대학에서. 됐죠? Masculine preserve at the time. 그죠? Masculine이 뭐죠? 남성적이라는 거죠. 남성적인 preserve. Preserve가 뭐죠? 어떠한 그 존재하는 거. 그 at the time. 그 시간에 남성이 우세한, preserve는 우세하다는 뜻이거든요. 좀 어려워요, 이거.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그 시간에 남성이 우세한, 그죠? 우세한 대학교에서의 학습적인 훈련이 요구되어지는 그런 학습적인 매직으로부터, 전통적인 매직으로부터 그들의 그 craft가 뭐죠? 기술을 또한 witch들은 배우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Supernatural은 절대 사람들에게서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그때 남자가 아주 만연한 그 시대에 대학교에서의 교육을 요구하는 그런 learned magic, 배워진 매직에 대한 전통적인 것으로부터 기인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Witch들은 또한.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Learned man은 배운 사람들은 아, 마녀는 원래부터 태생적으로 매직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또한 남자들만 그 시절에 갈 수 있었던 대학교 시절 때 또한 걔네들이 대학교에서 배울 수도 없었어 라는 거죠. 그래서 그 매직은 배워서 있는 것도 아니야 라고 얘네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됐죠? Witch's power, 그 마녀들의 힘은 necessary, 완전하게 came, 왔습니다. 뭐로부터? Pact로부터 왔습니다. 어떤 pact? 그녀가 devil로부터 만들었던 그 pact로부터 왔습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마녀의 힘은 어디로부터 온 거죠? 어떤 학습으로 된 것도 아니고 그냥 devil, 어떤 그 악마에서 왔다는 얘기죠. 따라서 이 글을 두 개로 나누면요. Folk의 믿음과 learned man에 대한 믿음에 대해서 차이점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1번 볼게요. The folk, 그 민중들은 그리고 learned man, 배운 사람들은 had a different view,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른 관점을 뭐에 대해서? 원천에 대해서. 그죠? 뭐에 대한 원천? 그 마녀의 supernatural power에 대한 원천에 대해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맞죠? Folk는 뭐라고 느꼈어요?
원래 타고난 거다. 근데 learned man은 뭐예요? 아, 이거는 배운 것도 아니고 타고난 것도 아니고 그냥 악마에게서 나온 거다 라고 해서 이제 두 개의 상반된 관점을 나타낸 거죠. 1번 맞는 거고요. 2번 According to folk belief, 어떤 그 민중적인 믿음에 따르면은 그 supernatural power, 그 초자연적인 힘은요, belong to, 속합니다. 뭐에 속하죠? 필수적인 그 자연의 그 마녀의 자연적인 것에 속합니다. 됐죠? 이게 민중적인 믿음이 뭐예요? 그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마녀 자체가 태어날 때부터 supernatural power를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니까 뭐 2번도 맞는 거고, 그죠? 그 마녀의 믿음에 따르면 supernatural power는 그 필수적인 마녀의 본성이었습니다. 본성에 속했습니다. 뭐 맞는 거고요. 3번 Four characteristic of the witch, 그죠? 그 마녀의 네 개의 특징은 were attribute, 그죠? 탓으로 돌려졌습니다. 뭐에 의해서 탓으로 돌렸죠? 교회에 의해서 이것의 dissident, 어떠한 반체제 그룹으로 탓으로 돌려졌습니다. 맞죠? 교회에 의해서 네 개의 특징이 있는 게 좀 이단자 막 이렇게 좀 몰고 갔으니까. 그렇죠? 3번도 맞는 거고. Learned men, 배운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that절을. 그 마녀의 힘이 came from, 왔다고 믿었습니다. 뭐로부터 왔던 거죠? Scholar training, 어떤 학습적인 효과, 학습적인 운동으로부터 왔다고 믿었습니다. 4번이 틀렸죠? 배웠던 사람들은 마녀가 아예 태어날 때부터 가지지 않았고 남성들이 우세했던 그런 남성들이 만연했던 그 시대에 대학교를 못 갔겠죠. 남성들이 우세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배우지도 못했고 그냥 악마에게서 나온 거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4번은 배웠다며요. 따라서 4번이 틀리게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조금 좀 까다로웠지만 굉장히 좋았던 문제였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 많았고 오늘 17회, 17회도 무사히 끝나게 됐죠. 자, 오늘 배웠던 것 중에서 4, 5번 문제 있죠. 5번 문제가 약간 조금 까다로웠지만 여러분들이 꼭 복습하실 때 혼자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시고 꼭 다시 해보셔서 꼭 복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이었습니다. Adiós.